리플이 올라간다 0.71. 이게 뭐 올라가냐 형들, 이게 오르는 겁니까 마는 겁니까? 어제 뭐 힌맨 증인 채택 여부와 관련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럽니까 형들? 진짜 계속 이렇게 돼버리면 흑반이 오늘 안 되겠습니다 형들. 그냥 계곡 갈랍니다.
계곡 말고 바닷가로 온나, 바닷가로.
계곡 가서 형들 시원한 수박 있죠? 수박 씨나 발라먹고 그냥 리플 욕이나 하겠습니다. 더 이상 진짜 나도 욕은 안 하려고 했는데 끝까지 욕은 안 할 겁니다.
씨발라 먹자, 수박씨.
그냥 수박 씨 발라먹겠다고 그 말한 것 뿐입니다 형들. 오해하지 마십시오. 와, 이건 아닙니다. 흑반이가 수박씨 발라먹고 있는 동안에 저 옆에 보니까 어떤 형님이 또 뭐 하나 발라먹고 있네요. 그 형이 뭐 발라먹고 있는지 아십니까? 맞춰보십시오 형님.
요즘 흑반이가 더위를 먹었습니다 형님들. 죄송합니다. 흑반이 대신 사과하겠습니다.